안녕하세요, 김상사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던 택배업 관련돼서 어떻게 진행되고 어디까지 왔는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택배업 준비 및 진행 방법. 이 내용은 제가 준비하면서 제가 이해하고 제가 실제로 움직인 내용을 바탕으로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일부 부정확할 수가 있어요. 저는 쿠팡 택배를 준비한 거기 때문에 다른 택배와는 차이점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래요. 일단 시작하기 전에 택배업은 구십구 퍼센트 자영업이에요. 취업이 아니에요. 특히 대기업 택배는 백 퍼센트 자영업이고 내 차가 무조건 필요한 영업이에요. 가끔 구인공고 사이트 보면 근무 차량 지원 가능한 택배 회사들이 있는데 사실상 중고차 판매랑 알선비 소개를 받는 업체들이에요. 이런데 이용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일단 제가 쿠팡 택배를 선택한 이유는 휴일이 일요일이 아니라 휴일을 자유롭게 조정할 수가 있어요. 쿠팡 택배는 일요일에도 배송을 하기 때문에 일요일이 쉬는 날은 아니에요. 휴일을 조율해서 쉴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장점이었어요. 두 번째, 담당 구역이 어느 정도 유연하게 변해요. 일반 택배 같은 경우 자신의 담당 구역이 정해져 있어요. 그 구역이 좋은 구역이든 나쁜 구역이든 고정적으로 해야 되고, 좋은 구역에 사람이 나간다고 제가 들어갈 수는 없어요. 좋은 구역을 가진 사람이 잘 안 나가기도 하고, 나갈 때는 다른 사람한테 권리금을 받고 넘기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쿠팡의 담당 구역은 유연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별로 좋지 못한 담당 구역을 받을 때도 있고 좋은 담당 구역을 받을 때도 있어요. 처음 시작하는 입장에서는 담당 구역이 좀 유연하게 변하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세 번째, 고객이 택배기사한테 전화를 하지 못한다. 쿠팡에서 물건을 주문해보면 쿠팡 로켓 배송으로 오는 물건에 대해서 배송기사 연락처가 없어요. 쿠팡 고객센터로 연락이 가고 고객센터에서 기사한테 연락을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고객이랑 직접 통화하지 않는다는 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는 얘기겠죠. 네 번째, 배송 물건 대부분이 가벼워요. 쿠팡에서 주문할 때도 로켓 배송으로 오는 게 있고 일반 택배로 오는 물건들이 있어요. 로켓 배송은 쿠팡 물류센터에 많은 물건들을 미리 가져다 두고 거기서 바로 배송해 준 거기 때문에 무겁고 큰 물건보다는 작고 가벼운 물건들을 많이 보관해요. 그래서 쿠팡 택배로는 가볍고 작은 물건들이 많고 부피가 어느 정도 있고 무게가 어느 정도 있어서 로켓 배송이 안 되는 것들은 일반 택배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몸이 좀 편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에요. 대신 어떤 단점이 있냐? 일요일 날도 일을 하는 날이에요. 휴일을 조율할 수가 있는 거지 일요일 날 쉬는 날은 아니에요. 두 번째는 내 담당 구역이 명확하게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통상 세 개에서 네 개의 배송구역을 왔다 갔다 하면서 배송하기 때문에 업무에 적응하는데도 시간이 좀 걸리고 배송의 숙련도가 쌓이는데도 시간이 좀 걸려요. 세 번째, 영업활동을 하지 못한다. 일반 택배는 배송하는 업무도 있지만 고객의 물건을 픽업해오는 영업활동도 있어요. 하지만 쿠팡 택배는 영업활동이 전혀 없기 때문에 영업활동을 통해서 돈은 못 벌어요. 영업력이 좋으신 분들은 영업활동으로도 돈을 많이 버시기 때문에 쿠팡 택배가 안 좋게 보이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번째, 플래시백이라고 야채나 과일 같은 걸 배송하는 그 박스, 그 가방을 택배 기사들이 수거를 해야 되는데 수거 비용이 하나당 백 원이에요. 보통 동전 줍기 한다고 표현을 하는데 이게 은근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요. 일단 택배를 시작하려면 운전면허 일 종 보통이 있어야 되고 화물 운송 종사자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화물 운송 종사자 자격증은 그냥 운전면허 시험 한 번 더 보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차량 구매. 올해부터는 기본적으로 전기차 아니면 가스차만 등록되고 중고차로 디젤차를 사올 경우 사실상 등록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영업용 보험을 가입을 하셔야 되고, 차량이 나온 다음에 차량 등록증이 발급된 다음에 물류회사와 계약서를 작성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는 물류회사에서 알아서 웬만큼 다 처리해줘요. 물류회사에서 화물협회로 허가신청서를 보내고 협회에서 지자체로 공문까지 보냈는데 약 삼 주 정도 소요가 돼요. 그리고 협회에서 지자체로 공문이 도착하면 지자체에서 택배 신규 허가 신청서 구비 서류를 제출하라고 문자가 날아와요. 이때 운전면허증, 화물운송 종사자 자격증, 자동차 등록증 요거 세 개만 가지고 방문하면 돼요. 그러면 이, 삼 일 뒤에 예비허가증이 나왔다는 문자가 오는데 시청이나 군청에 방문해서 예비허가증을 수령한 다음에 차량 등록 사무소에 가서 영업용 번호판으로 교체를 하면 돼요. 그리고 지역별 소형 화물협회에 화물운송종사 자격증명 신청서를 제출하면 돼요. 이때 필요한 서류가 화물운송종사자 자격증, 운전면허증, 자동차 등록증 사본, 그리고 반명함판 사진 두 매. 물론 여기에 신청서 양식은 따로 작성을 해야 되고, 이 소형 화물협회에 가입을 할 거냐 가입하지 않을 거냐. 가입하지 않아도 관리비 오천 원을 매달 내야 되고, 가입하면 월회비 만 원을 내야 돼요. 가입하고 가입하지 않고의 가장 큰 차이점은 화물 운송 경력 기간을 인정받냐 아니면 그 경력을 아예 인정받지 못하냐, 이게 가장 큰 차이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영업용 번호판으로 바뀐 자동차 등록증과 화물 운송 종사자 자격증명서를 제출하면 허가증이 발급이 돼요. 허가증이 발급이 되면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하면 돼요. 여기서 우리가 아는 영업용 번호판은 아바 사 자로 시작되는 영업용 번호판인데 이건 모든 영업이 가능한 번호판이에요. 대신 번호판 가격이 삼천에서 칠천만 원, 시세가 왔다 갔다 하는데 상당히 비싼 금액을 내거나 아니면 월 임대료 몇십만 원씩 내야 돼요. 하지만 택배는 택배 전용 영업용 번호판이 따로 있어요. 이 번호판을 장착하면 택배 이외의 영업은 다 불법이에요. 돈을 받고 물건을 옮겨주는 것조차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몸이 움직인 건 차량 구매하기 위해서 물류회사에 가서 계약서를 작성하고 시청에 가서 택배 신규 허가 신청서를 작성했고 예비 허가증을 수령해서 영업용 번호판을 부착하러 갔고 협회의 자격증명 신청은 등기로 보냈어요. 그리고 시청에 자격증명과 영업용 자동차 등록증을 제출했고 영업허가서를 수령을 받아요. 사업자 등록 신청은 인터넷으로 가능하고 사업자 등록이 완료되면 차량 부가세 환급 신청도 하시면 돼요. 차량 구매 시 부가세가 십 퍼센트인데 십 퍼센트를 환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제가 실제로 움직이면서 어떤 절차로 진행됐는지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이 내용은 쿠팡 택배를 준비하면서 했던 거고 다른 택배는 다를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